시청자 여러분, 노루모이센이 올해 살구를 딸 건데요. 올해 살구는 아주 잘 됐습니다. 자두는 관리하기가 힘들어도 살구는 텃밭에 한두 그루 정도 심어놔도 조금만 신경 쓰면은 이렇게 벌레 살구 수확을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살구 따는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주 좋아요.
또 자두보다는 살구가 따기가 좀 어때요?
더 좋아요.
더 자두보다는 살구가 잘 따지나요?
잘 따져요.
아주 노랗게 잘 익었네요. 아유, 저 위에 거는 사다리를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밑에 손 닿는 데 끝까지 따고 위에 걸 따야 되겠네요. 이게 지금 익기는 익었는데 내일 모레 또 태풍이 올라온다 해가지고 오늘 안 따면은, 그래서 이게 지금 안 따고 놔두니까 한번 보십시오. 새가 파먹은 거예요.
너무 아깝다.
새가 파먹고 또 막 이러니까 익은 거는 거의 다 따야 됩니다. 다 따고
많이 달리네.
다 익었어요. 다 따야 돼. 자,
진짜 올해 많다.
올해 살구 진짜 살구는 풍년이네.
네.
조그만한 나무에 이거 노루모이센의 살구는 키워보니까 이거는 적과를 안 해도 되고 아주 텃밭에 한두 그루 심어 놓으면은 자가 결실률도 괜찮고요. 텃밭에 꼭 한 그루 썩 심는 걸 권장하고 싶네요. 자두나무는 비추고요. 살구나무는 한두 그루씩 꼭 심어갖고 품종 좋은 걸로 심어서 맛보시면 되겠네요. 그거 살짝 제껴.
나무가 부러지겠어.
안 부르죠? 그거 살짝 가지를 제껴.
응, 겁난다.
살구나무가 수령으로는 지금 9년 차고요. 해마다 고생고생하다 염소에게 껍질을 벗겨 묶이고 하다가 올해 이제 제대로 좀 달려줬습니다. 노루모이샌 오늘 살구 수확을 여러분들하고 한번 해봤는데요. 살구 수확은 아주 풍년입니다. 조그마한 나무에 살구가 한강줄이 나왔으니까요. 무거워서 들고 가지도 못할 정도로 나왔네요. 여러분들도 텃밭에 한두 그루, 두 그루도 많을 것 같습니다. 한 그루 정도 좋은 품종으로 심어 보시면은 아주 소소한 즐거움을 맛볼 수 있습니다. 살구나무는 꼭 노루모이샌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